안녕하세요. 손소리복지관에서 대전 코로나십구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현재 대전 코로나 추가 확진자 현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칠월 삼일 추가 확진자 수 총 네 명 발생하였습니다. 확진자 현황은 칠월 이일 확진자 수 두 명, 칠월 삼일 확진자 수 두 명, 총 네 명 발생하였습니다. 확진자 감염 경로는 백이십오 번 월평동 거주, 백이십육 번 관저동 거주하며 백이십칠 번 송강동 거주, 백이십팔 번 자양동 거주, 감염 경로는 현재 역학 조사 중입니다. 코로나십구 오늘의 한마디. 모범 대응으로 빛나는 방역과 일상을 조화롭고 안전하게 이어가는 곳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종교시설에서도 마스크를 착용하고 지그재그로 좌석을 배치하고 합창 대신 노래 반주를 함께 듣고 공동 식사와 간식 시간을 생략하고 큰 행사 외에 소규모 모임은 자제하고 계신 방역에 함께 참여해 주시는 모든 종교 관계자분들께 감사드립니다.